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요 한번 바이오하자드 콜라보죠. 질 발렌타인이 이번에 픽업으로 등장했습니다. 지금 나온 지 시점은 조금 됐는데요. 어, 한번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, 저의 주얼은 사만 육천 개 정도 가지고 있고요. 고급 모집 티켓 서른세 장 정도 가지고 있는데 최대한 서른세 장 안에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발 그 바람이 들어주길 바라며 제발 질 발렌타인 한번 뽑아봅시다. Let's go! 제발 나와주세요. 제발요. 제발 제발 나와주십시오. 일 트에 나오나? 제발요. 요? 아니야, 일 트잖아. 변동? 괜찮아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티켓이 스무 장이 남아있어. 가, 가보자고. Let's go. 또 따? 아, 괜찮아. 원래 이십 원까지는 안 나와요. 음, 원래 이십 원까지는 안 나오고 원래 한 삼십 원에서 사십 원 정도가 이제 딱 그 알죠? 어, 딱 그거야. 원래 이십 원까지는 안 나와. I'm okay. I'm okay. 삼십 원. 바로 이제 티켓 마지막 장까지 가자. 제발. 질 발렌타인님 제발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노? <laughs> 내가 말했지. 삼십 원에는 온다고. 이게 평균이야. 가보자고. Let's get it. 세 번째 어브노말 와주세요. 어브노말 가자고. 어? 어?
톱니에서 건물까지 뭐든 만들어드리겠습니다.
아니 왜 센티가 좆됐다. 이번 거 느낌 쎄하다. 자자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에스알이 나왔던 흐름 흐름 놓치지 않고 바로 너, 넘어가면 되겠지? 되지 않을까? Let's go. 제발. 아니, 주얼 여기서 다 쓰면 안 됩니다. 그래도 사, 삼 주년 때 써야 될 게 아직 한가득인데. <laughs> 변동 나이스. 변동이야. 이 맛에 가는 거야. 달려 달려가. 어브노말. 어 어 어 어 어 어 아이씨.
방주의 고양이는.
아, 뭐 네로야. 아이 뭐 아이 뭔 네로, 뭔 네로예요. 아 잠깐만, 질 발렌타인 돌리고 있는 거 맞지? 맞겠지 뭐. 아, Let's go. <laughs> 그 스스로 나오는 그 흐름이 나왔잖. 나 나왔었는데. 아, 가, 가자 가자 가자. 아니야, 괜찮아 괜찮아. 할만해 할만해. 뚜 따 뚜 따 따 따. 변동?
하, 제발 한 삼십 법 안에 나와줘라. 삼만 주월 밑으로만 안 내려갔으면 좋겠다. 진짜 제발 제발요. 내가 내가 이렇게 빌게. 삼만 주월 밑으로 내려가지 말자. 내가 부탁할게. 제발. 하나 둘 셋 넷. 박수. 아, 우리 질 발렌타인님께서 이렇게 또 행차해 주셨습니다. 이렇게 나와주신 질 발렌타인님 너무 감사하고요. 한번 용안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가자고 가자고. 그래 그래. 주월 이만큼 썼으면 나올 법하지. 자, 두 번, 어, 두 번째랑 열 번째. 자, 가봅시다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어브노말 질 발렌타인. Nice.
I'm Jill, a member of.
Nice.
Not unless you're looking to get hurt.
그래도 명함. 자, 그리고 열 번째 얘는 누가 나오시나요? 어브노말 질 발렌타인. 아이고, 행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I'm Jill, a member of STARS. Don't even think of calling.
이러면 평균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야, 이렇게 해가지고 질 발렌타인 일 돌까지 하게 되네요. 또 가차를 많이 했으면은 한번 몰드깡도 해봐야죠. 방금 깠던 게 한 번, 방금 그렇게 많이 재화를 소비해가지고 내가 깔 수 있는 high quality access가 기회는 단 한 번뿐입니다. 제발 부탁드릴게요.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뇨! 예? 안 해. 뭔 이런, 뭐 이런 걸 주냐. 아니, 아니 뭐 이런 걸 줘요. 아니 사장님 이거 아니잖아 우리. 아니 사실 질 발렌타인도 돌파까지 필요 없었어. 얘 명함만 딸 생각이었단 말이야 진짜로. 내가 얘 돌파를 해서 뭐합니까. 질도 애매모식갱이 한 애를 내가 왜 얘를 돌파까지 해야 되냐고 그 주어를 써서. 어? 아유 답답해 죽겠어.
Ammo restocked.
<laughs> 아, 내 주얼 돌려줘. 내 주얼 돌려줘. 아 몰라. 아 몰라. 돌려줘.